2023년 5월 6일 찰스 국왕의 대관식이 있은 다음 날 윌리엄과 케이트 부부가 윈저를 방문했습니다. 이날 케이트의 옷차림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렸는데요. 재킷과 바지 그리고 운동화 차림이었습니다. 그런데 케이트가 신은 바로 이 운동화, 프랑스 브랜드죠. 2004년에 생긴 베자라는 브랜드입니다. 이런 캐주얼 차림의 케이트를 본 사람들의 반응은 그녀가 캐주얼하게 입을수록 편안함을 느낀다. 무엇을 입어도 환상적이다. 그녀의 옷 입는 방식을 좋아합니다. 라는 글들이 이어졌습니다. 이날 윌리엄과 케이트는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었는데요. 특히 윌리엄은 다리를 쪼그리고 앉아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야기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케이트도 마찬가지죠. 늘 허리를 숙여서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춥니다. 역시 이에 대해 사람들은 윌리엄은 항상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춰 이야기를 한다. 그 모습이 참 좋다라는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.